친구야, 몸이 좀 피곤해 보이는데 어디 아파?
무슨 소리야? 나 요즘 헬스 다닌다고 피트니스센터에서 퍼스널 트레이닝 받고 있어. 지금 살짝 살이 빠진 것처럼 보이지만 나 굉장히 건강한 상태고 어제 말이야, 햄스트링까지 단련했다 이 말이야. 어때, 멋있지?
영어 쓰면 좀 멋져 보이니? 정신 차려.
일상에서 쓰는 생활 건강 용어 중에는 어려운 외국어가 많은데요. 헬스는 운동, 피트니스 센터는 건강센터, 퍼스널 트레이닝은 일대일 맞춤 운동, 햄스트링은 허벅지 뒷근육으로 순화해서 쓰면 용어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.
친구야, 피곤해 보이는데 어디 아파?
아, 무슨 소리야. 나 요즘 운동하고 있잖아. 건강센터에서 일대일 맞춤 운동까지 해서 살이 조금 빠져 보이지만 굉장히 건강한 상태라고. 그리고 말이야, 어제 여기 허벅지 뒷근육도 단련시켰어. 어때? 멋있지?
오, 살이 좀 빠져 보이긴 하는데 멸치 같다.
뭐? 멸치?
이 캠페인은 사단법인 국어문화원연합회 전주대 국어문화원과 함께합니다.